여기에 족구장, 주차장, 화장실 이런 것들이 있다고 쓰여 있는 거죠. 달미 1공원. 눈이 오니까 약간 미끌미끌하네. 여기가 달미 1공원이죠. 이야, 눈이 와가지고 미끌미끌하고 나무들 사이로 지나가는데 메타세콰이어하고 여기는 그냥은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 뭘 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보드나 뭐. 아, 위험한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눈 내린 풍경은 이게 봄에 새싹들이나 여름에 초목이 우겨진 풍경하고는 또 다르긴 하지만 새하얗고 또 볼만하죠. 특히 봄, 여름, 가을 풍경과 비교하면 이 겨울 풍경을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봄, 인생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죠. 겨울은 이제 모든 걸 다 정리하는 그러한 계절 같아요. 정리하는 계절, 정리. 참 좋습니다. 모든 게 다 영원하다면은 그 가치가 덜할지 모르는데 이게 유한한 환경 그 가운데서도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축구장에 <laughs> 한 명이 엎어져 있네. <laughs> 기쁨, 즐거움 이런 거는 마음먹게 달렸는지도 몰라요. 정말 건강을 챙겨야 되는데 이제는 딴 거보다도 건강에 신경 쓸 나이가 돼버렸어요. 이제 공원, 여기는 공원이 별로 크지는 않아요. 오히려 저쪽에 새로 생긴 공원들이 더 크죠. 그래서 청출어람이라고 항상 새로 생긴 것들이 기존 거보다 더 크고 더 좋고 더 멋집니다. 아, 족구장 아무도 안 와본, 와본 적이 없는 족구장에 제가 한번 발자국을 남겨봅니다. 제 발자국들. <laughs> 기차 도로 같죠. 축구장에 달미 족구 대잔치라고 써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돌아서 2025년에는 좋은 일, 그런 일이 많이 있기를 한번 기원해 봅니다. 이게 달미 1공원이에요. 그러면 이쪽으로 돌아서 한번 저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여있죠. 달미 1공원.